One sudden warm day in June, we drove far out in the country. We parked our car along the highway and strolled across the meadows. Just two of us, hand in hand, gathering armfuls of flowers. The sun rose high above us. We left our cares behind.
맛있게 먹고 맛있게 살자. 임원희의 미식전파사 엠씨 임원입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뒤에 보는 이 풍경, 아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저도 여기 처음 와보는데 여기가 순천만 국가정원, 정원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전라남도 여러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전국 팔 도 중에서 가장 맛을 기대하게 되는 전라도, 그중에서 전라남도 순천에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답고 멋있는 풍경, 눈으로도 호강을 하고 입으로도 즐기는 그런 오늘 진솔한 세끼를 할 분들은 누구신지 정말 기대가 되고 떨립니다. 설마 걸그룹 분들이 오시는 건 아니겠죠? 네, 그러면 저는 정... 어, 아니요.
Get up, get up, get up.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춤까지 춰 지금 찍힌 줄 알았는데.
아니, 걸그룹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아, 네,
네네네네.
걸그룹 함께 들어왔습니다.
아, 장미연 씨랑, 아이고, 이혜진 씨 나오셨습니다.
네.
저랑 인연 한 번 있었죠. 다른 예능 프로에서 저랑 한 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미식전파사가 들어왔을 때, 섭외했을 때 어땠어요, 기분이? 그냥 어떠셨는지 한번.
어.
저 사람 말이나 잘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말씀 잘하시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아니, 어땠어요, 그러니까.
전 이런 프로그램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맛있는 음식 먹여주고
아, 정, 네.
그렇죠.
출연료도 주고
그, 그러네요.
그렇죠.
여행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네네. 그렇죠.
<laughs>
또 저희 또 미식전파사 또 편한, 게스트가 편한 걸 추구하는 방송이기도 해서 오늘 편하게 이거, 이거 순천 근데 먼 길 오셔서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아니에요. 너무 온 만큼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서.
네.
네, 좋네요.
그렇죠. 여기 이게 저 순천만 국가정원이라고 하는데 정말 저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네.
와,
네.
너무 아름답죠.
저도요.
네.
예쁘다.
너무 이쁘네요.
하도 네, 이 순천에서 어쨌든 우리 첫 끼를 한번 드시러 제가 맛집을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순천에 꼬막을 맛집 드시러 한번 가보시죠.
아, 예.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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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꼬막꼬막.
꼬마!
여기는 왠지 텔레토비가 나올 것 같고 막.
텔레토비. 또비.
고기.